철수 오빠랑 오빠 이러면서 인사하는데 뭔가 이쪽에서 뭔가 되게 인자한 미소가 느껴져서 이렇게 보니까 침착맨님이 딱 이렇게 이러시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안녕하세요. 오늘 식당 갔는데 와, 나 진짜 스파보다 사람 더 많이 봤어. 오늘 썰 풀어드릴게요. 정시보다 조금 늦었는데 그렇게 늦진 않았어. 그래서 돈을 뽑는데 카드가 3개가 다 안 되는 거야. 그래갖고 네 번째 카드 넣었거든? 그때 그건 되는데 문제는 이제 30만 원 이상 못 뽑는데 그래갖고 뒤에 사람인데 개짜증나네 이러면서 두 번에 걸쳐서 이제 뽑았다? 그랬더니 갑자기 옆에서 딱 치는 거야. 그래서 딱 보니까 소풍인 거야, 앞이. <laughs> 언니! 이래. 그래서 뭐야 너였어? 이렇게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자리 가서 앉았는데 우리 앞에 많이 본 썸네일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양띵이랑 악어님이랑 언니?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러더니 양띵이도 똑같이 아니 어디서 많이 본 익숙한 썸네일이 이러는 거야. <laughs> 이게 유튜버라서 둘 다 악어님한테 악어님 이러니까 아 막 이러는 거야 벌써부터. 악어님 악놀 시즌이 언제예요? 이러니까 글쎄요 내일 내년에 하지 않을까요? 막 이러면서 막 그러다가 이제 옥자님이 나중에 우리 테이블에 같이 합류해가지고 셋이서 이제 밥을 먹는데 우리 테이블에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일반 분들이 계시는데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 자기에 있는 오른쪽 걸 먹는 게 아니라 왼쪽에 있는 걸 먹으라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오른쪽 거를 드셔가지고 옥자님 거를 드시는 거야, 한 분이. 근데 옥자님이 제 건데 막 이러면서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, 저 죄송한데 이거 오른쪽 거 아니고 왼쪽 거 드셔야 돼요. 그래서 아유 미안해요 막 이러면서 막. 근데 옥자님은 진짜로 그거를 말을 못하더라고. 그러다가 우리가 이제 사진을 찍고 들어오는데 우리 것만 스테이크가 없는 거야. 사진 찍으러 나갔다 왔으니까. 근데 스테이크가 없으면 말하면 되잖아. 옥자님이 또 없네 우리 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, 아 내가 말하고 올게 이러면서 <laughs> 진짜로 그거를 말을 못하더라고 정말로. 그리고 사진 찍으러 나갈 때 다 스트리머더라고. 옆에를 보니까 어? 이러는 거야. 러너가 그래 새봄아 이러는 거야 또. <laughs> 그 이제 우리 만나면 무조건 그렇게 인사하거든. 옆에서 누가 딱 때려. 그래서 뭐야 하고 보니까 동수인 거야. 야 동수야 너 왜 이렇게 살이 쪘냐 이러니까 그렇게 됐어 막 그러더니 옆에 옥자님이랑 소풍이가 아 어디 갔어 김포 서강준 막 이러면서. 근데 동수이가 그만해 이러는 거야. 이제 밥 식사하는데 소연님이 오시는 거야. 나 정말 저기 너무 재밌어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뭐가 이렇게 재밌어 이러니까 저기에 노캠분들이 엄청 많아 막 이러면서 막 아 빨리 가자 이러면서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글로 이제 갔지. 그랬더니 갔더니 진짜 다 있더라고요. 진짜 나 행수님도 처음 봤어. 아이고 사장님 제가 내 발로 기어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먼저 오시고 막 이러면서 막 <laughs> 이러는 거야. 나 이렇게 많이 본 게 처음이었어. 라디오 분들. 트위치 파티는 라디오 분들이 잘 안 와요. 스트리머들이 다 방송 끼고 다니니까 잘 안 와. 그리고 와도 이제 누구라고 말 안 하고 그러면서 이제 지나가면서 세훈이 안녕하세요 이런 거야. 근데 얼굴 딱 봤는데 머리를 겁나 굴렸지. 누구였더라 도대체 누구였지 생각이 안 나. 내가 뭔가 눈 굴리는 게 느껴지니까 저 누구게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서새봄 위기야 빨리. <laughs> 나라 퀴즈쇼. 머리를 굴렸는데도 생각 안 나는 거야. 되게 아이 저 김진우예요 이러는 거야. 아이 그럼 당연히 모르지. 진우님 옛날에 한 5년 전인가 6년 전에 한번 가면 쓰고 오신 거 보고 그래도 옆에 템템님이랑, 근데 어제 템템님 얘기가 나왔는데 템템님이 37kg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47kg를 잘못 얘기한 거 아니야? 이러면서 에이 말도 안 돼 이랬거든? 근데 오늘 뵀는데 아 진짜 37kg 맞는 것 같아 진짜. 팔목을 비교했거든? 근데 여러분 저도 막 그렇게 통통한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일단 뼈대부터가 달라. 진짜 너무 말라가지고 내가 진짜 보고서 와 진짜 진짜 말랐다 생각한 게 순당무님이 내가 봤을 때 진짜 최강으로 말랐었거든? 당무님보다 템템님이 더 마르셨더라고. 그리고 뭔가 왠지 결혼식까지 온 게 굉장히 힘든 일이 아니었을까. 진짜 근데 심지어 키가 저보다 커요. 템템님이 159 정도 되신다 하더라고. 158? 159. 근데 저 157이거든요. 아 그리고 치킨쿤 백방도 때렸어. 이제 치킨쿤이 와가지고 보혜가 인사하는 거야. 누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인사해가지고 아 그래 보혜야 내 나이 가지고 그만 까라고 이러면서 막 백방하니까 죄송합니다. 야! <laughs> 얼굴은 이제 네가 나보다 더 삭았어 이러니까 맞습니다 누님 막 이러면서. 아 플레임님 얘기 안 할 수 없지. 아 이게 너무 슬픈 얘긴데 동숙이가 우리랑 누나 이러면서 때렸댔잖아. 아니 김보서광준 어디 갔어 막 <laughs> 그랬댔잖아. 근데 하필 동숙이 옆에 <laughs> 그 많고 많은 남자들 중에 <laughs> 대호종 씨가 서 계시는 거야. 플레임님이 살이 빠지셨는지 더 잘생겨지신 거야. 그래서 얼굴도 아예 이만해진 거야. 그러더니 옥자님이 나 동숙님을 보다가 플레임님을 <laughs> 봤는데 너무 잘생겨서 놀랐다 이러는 거야. 근데 너무 슬픈 게 여러분 동숙이가 옛날에 되게 훈남이었거든요. 되게 잘생겼었어. 그 지금도 물론 잘생겼어. 근데 이제 살이 좀 많이 쪘더라고. 보니까 자취하면서 좀 쪘다 그러더라고. 동숙이 살찐 얘기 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갖고 그래서 내가 <laughs> 우리 이제 그만하자 이랬더니 누나가 더 돌리는 거야 이러는 거야. 나는 동숙이 지켜 약간 이런 마음에 한 얘긴데. 아 침착맨님이랑도 인사했어. 철수 오빠랑 오빠 이러면서 인사하는데 뭔가 이쪽에서 뭔가 되게 인자한 미소가 느껴져서 이렇게 보니까 침착맨님이 딱 이렇게 이러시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안녕하세요. 진짜로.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거 약간 제가 넘겨짚는 것 같긴 하지만 침착맨님이 뭔가 나를 되게 좀 약간 짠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음. 옛날부터 내가 블리즈컨 갔을 때도 느꼈거든? 내가 가만히 혼자 있었어. 왜냐면 여자가 블리즈컨 갔을 때 나 혼자밖에 없었거든, 여자가. 근데 막 오셔갖고 막 먼저 말 거시고 이러는 거야. 근데 내가 하필 갖고 다니는 메모장이 침착맨님의 굿즈였던 거야. 그래갖고 저 사인 좀 이러면서 사인 받았거든? 되게 좋아하시더라고. 근데 뭔가 나를 보시는데 되게 짠하게 보신다고 생각했거든? 뭐 힘들진 않아요? 괴롭힌 사람들 괜찮아요? 그래서 이러시더라고. 그래서 아, 네 괜찮아요. 막 이러면서 이랬는데 오늘 뵀는데 뭔가 되게 딱 이 자세로 딱 이러시는데 약간 전부터 느낀 게 그게 그 방송에서는 이 얘기 안 했었거든? 왜냐면 내가 넘겨짚는 걸 수 있잖아. 근데 오늘도 넘겨짚는 걸 수도 있어. 근데 왠지 나를 바라보는 그 눈빛이 새봄추 잘 됐으면 좋겠다 막 약간 그런? 항상 항상 느껴. 침착맨님을 볼 때마다 뭔가 되게 나를 측은해하시고 뭐 고생이 많아 막 이런 느낌? <laughs> 그래서 오늘 카페 갔는데 동숙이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. 동숙이가 누나 요즘에 좀 살만하지 이러는 거야. 나 요즘에 되게 좋지. 나 눈빛부터가 좀 바뀌지 않았어? 이러니까 나 누나가 요즘에 괴롭힘 이런 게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나 내가 기분이 다 좋아 이러는 거야. 뭔가 동숙이는 애초에 약간 그런 타입의 류의 애는 아니거든? 근데 내 방송을 보면서 좋아 보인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. 좀 감동이었죠. 아, 그게 여성 호르몬 들어서 그런가? 옛날 같았으면은 그러지 않았을 텐데.